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Pony Race. 바로 출발해볼게요. Go! 우와, 유니콘! 오, 무지개를 먹으면서 달리나봐요. 오, 오, 여기선 아래로 당겼다? 놓으면, 오, 점프! 어, 무지개를 먹고, 오, 날아간다. <laughs> 엄청 귀엽네요. 게임 방법 확인. 저기까지 날아가야 하나봐요. 이 단계도 가보자. Go! 오, 장애물이 많아졌어요. 장애물도 핑크색이라 엄청 귀여워. 오, 못 뛰었는데 <laughs> 못 먹었다. 시간을 잘 맞춰서 점프해야 되나봐요. 어떡해, 또 늦게 뛰었다. <laughs> 내 무지개 한 개도 없어. <laughs> 이럴 수가. 그럼 날아가지 못하는 것 같은데. 오, 여기까지밖에 못 날아갔어요. 오, 저기 가고 싶다. 다음 판엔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. 이번엔 무지개를 많이 모아주겠어. 잘해보자. 고! 오, 여기서 점프! 오, 조금 먹었다. 오, 어, 이제 방해하는 게 많아졌어요. 여긴, 오, 피해서 점프! 오, 완벽했어. 오, 이렇게, 오, 다 왔다. 오, 닿으면 무지개가 줄어들어요. 오, 이번엔 날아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오, 가고 싶어. 오, 열한 배. 오, <laughs> 아쉽다. 무지개를 더 많이 모아야겠어요. 이번엔 더 멀리 가는 거야. 오, 앞쪽에선 조심해서. 어, 뭐야, 다 왔잖아. 점프. 오이, <laughs> 무지개를 다 피해가다니 이럴 수가. 여기선, 오, 더 많이 먹어야 하는데. 점프. 오, 이제 좀 점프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무지개 하나도 못 먹는 거 어떡하냐고. <laughs> 이게 뭐야, 몇 개 못 먹었잖아. 아니야, 날아가보자. 힘내. 오, 다섯 배. 오, 아쉬워요. 오, 생각처럼 컨트롤이 엄청 쉽진 않아요. 오, 다시 도전! 이번엔 더 많이 먹을 거라고. 에, 그랬는데 처음부터 다 버리고 여긴 점! <laughs> 점프 못하고. <laughs> 엉망진창이네. 다시 무지개를 먹고 여긴 점프! 오, 오, 완벽했어. 점프! 오, 못 먹었지만 괜찮았어. 오, 잘할 수 있을 거야. 여기서. 오, 가자. 오, 가까워지고 있어요. 오, 저긴 뭐가 있을까요? 도착하면 가고 싶다고. <laughs> 열한 배. 이제 코앞이에요. 조금만 더 모으면 갈 수 있을 거야. 가자. 이번엔 모으고 싶은데 <laughs> 자꾸 깎이네. 조심해서 여기서 점프! 장애물에 닿지 않게 달리는 것도 중요해요. 무지개가 없어지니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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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왠지 모자랐을까? 가보자. 오, 역시 유니콘은 특별해. 날아갈 수도 있고. 어? <laughs> 또 날아갈 수 있는데 부딪힌 건가? 아쉽다. 어, 빨리 가보고 싶단 말이야. 자, 이번엔 잘할 수 있지? 꼭 가자. 점프. 오, 안 닿았다. 점프. <laughs> 오, 오, 생각보다 빨라요. 오, 거의 다 채워졌다고? 오, 다 채워지면 하트가 나오나 보다. 오, 오, 왠지 갈 수 있을 것만 같아. 오, 가보자. 우와, 날아가는 모습도 엄청 멋있어요. 과연 갈 수 있을까요? 오, 우와! 어, 보물이 있었잖아. 다른 유니콘들도 보여요. <laughs> 신기하다. 예! 예쁘니까 한 번 더 가볼게요. 이번에 잘 모아야 한다고. 점프! 오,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오, 장애물들이 많군. 조심해서 여기도 점프! 좋아. 오, 오, 안 돼. 오, 닿았다. 점프! 오, 빛이 쏟아져 내리고 있어. 오, 왠지 이번에도 예감이 좋은데? 가자. 가보는 거야. 포니랜드로. <laughs> 포니랜드로. 도착. 오, 날아간다, 날아간다. 예! 오, 역시 보물은 언제나 좋군. 포니랜드엔 보물이 가득했어요. 꼭 구 레벨도 우리 끝까지 가보자. 무지개도 예쁘고 장애물도 귀엽고 게임이 아기자기한 게 마음에 쏙 들어요. 무지개도 먹고 조심해서 점프. 오, 어디에다 한 거야? 점프. 옆으로. 오, 왠지 오, 이번에도? <laughs> 마지막까지 버블에 닿을 수 없지. 조심해서 포니랜드로 가는 거야. 가자. 오, <laughs> 날아가고 있어요. 도착. 예. 오, 저 별을 채우면 뭐가 나올까요? 궁금해요. 빨리 다음 레벨도 꼭. 오, 여기선 점프. 어, 뭐야? 이게 끝이야? <laughs> 뭐야? 무지개가 부족했잖아. 아, 다 먹으면 끝까지 날아갈 수 있는 건가? 오이, 오이, 금방 끝나버리다니. 이럴 수가. 열 배. 보라색이 됐다. 보라색 배경도 예뻐요. 가자.
여기도 점프. 오, 조심해서 점프. 어, 뭐야. 할로윈 배경이었나봐요. 호박이 떠있어요. 점프. 오, <laughs> 늦게 점프했다. 오, 그래도 가득 찼어. 가는 거야. 오, 좋아. 우와. 피해서 닿지 않게 조심해서 끝까지. <laughs> 왔다, 왔어, 왔어. 도착! 어, 십삼 레벨도 꼭! 오, 여기, 아, <laughs> 둘 다 먹으려다 다 왔어요. 욕심 부리지 않고 하나씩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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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닿는 줄 알았네. 점프! 오, 피해서. 오, 안 돼. 점프! 오, 또 빛이 <laughs> 내려오고 있어요. 오, 됐다. 오, <laughs> 좋아. 가는 거야. 우와. 오, 요렇게 날아가는 유니콘도 타보고 싶다. 오, 도착! 십사 레벨도 꼭! 도착할 수 있게 무지개를 차곡차곡 점프! 모아서. 오, 어, 있다, 있다. 조심해야지. 점프! 오, 여기도, 오, 아이, 뭐, <laughs> 이게 뭐야. 오, 여기서, 오! 아, 너무 많이 부딪혔어요. 타이밍을 잘 맞췄어야 했는데. 오, 어디까지 갈 수 있니? 어, 그래도 떨어뜨리지 않고 방울에 넣어줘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유니콘을 타고 무지개를 모아 포니랜드로 날아가는 Pony Race 게임을 해봤어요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